인사를 참 열심히 했죠. 왜냐하면 그냥 여기에 들어오는 소속감 같은 느낌으로 눈 맞추고 알아야 하고, 그리고 맨날 매일 마주치면서 눈 말똥말똥 이럴 순 없잖아요. 내가 약간 친절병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그러고 다닌 것 같아.
노골프 시작하겠습니다. 뭐 이거를 만들게 된 계기도 뭐 누님한테는 처음 말씀드리는데, 코로나 시기 때 제가 추천을 받아가지고 골프를 처음 연습했어요. 저는 관심도 없고 하고 싶은 생각도 없었어요. 근데 한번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을 이렇게 봤어요. 매일. 어르신들한테 뭔가를 만들어드리고 싶었어요. 예를 들면 영정사진이 옛날에 있었지만 현재 뭐 영상 같은 게 없잖아요. 그분들은. 그런 거 아예 할지도 모르고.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그 영상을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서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 계기가 된 게 이제 한 어르신이 있었는데 다 정리한 거예요. 골프채랑 차랑. 병원에서 이제 돌아가신다 그랬겠죠. 근데 지금도 나오세요.
어떤 기적이 일어난,
예, 일어나셔서 또 그런 걸 보고, 아, 하나라도 더 만들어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 이걸로 해서 뭐, 그 당시 뭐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돈을 벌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좋은 일 한번 해보자. 내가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어떤 그런 사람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그런 배려 때문에 내가 더 행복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나도 살았던 적이 많은 것 같아.
예, 예.
안 그러면 뭐 이 모진 풍파 어떻게 이겨내면서.
아, 근데,
골프를 그래서 이렇게 이 골프에 대한 인연들이 또 이렇게 계속 나오고 이런 것들이 난 너무 재밌고, 내가 아까도 지나치면서 얘기했지만 뭔가에 꽂혀 산다는 거는 참 행복하다.
그럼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꽂혔으면 지금 골프에 꽂히신 거잖아요.
그쵸.
잠자기 전에 막 눈 감으면 골프 연습하시는 게 상상을 하십니까, 혹시?
그쵸. 노름쟁이들이 비광 왔다 갔다 하듯이 막 나는 막 이거를 막 하면서 갑자기 자다가 다 <laughs> 뭐 이러는 거야. 그러면 막 이래, 이 이제 골프 그 딱 팩트, 임팩트 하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왜 침대에서 혼자 이렇게 침대가 막 이게 흔들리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은 우리 남편이 없어요. 그만해라, 그만해. 그리고 그럴 때 막 힘이 몸에 들어가고 이러더니 그걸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 몸에 힘이 빠지고, 또 골프장에 가서 이렇게 어드레스 자세를 딱 취하면서 벌써 아, 내 몸이 이렇게 돼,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하는 그런 생각들 자체에 꽂히니까 이런 무슨 뭐 도인까지는 아니지만 세상 이상한 뭐 쓸데없는 고민 뭐 이런 것들이 잊혀지잖아요. 그리고 어떤 게 더 좋아진다는 거에 대한 게 활기찬 이미지가 굉장히 나한테는, 왜냐하면 나는 아팠었으니까 운동 같은 거 못 할 거야. 그리고 항상 에어로빅 같은 것도 해보고 뭐 줌바 댄스도 해보고 해봤는데 이게 체력이 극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떨어지고 또 높고 그렇게 반복하면서 골프를 시작한 이유가 예전에 그 술 먹고 꽃이랑 놀고 이랬던 그런 추억이, 아우 그때 골프가 싫었지만 뭔가 재밌는 게 있었어. 그 생각을 떠올리고 또 여자들은 한풀이가 많다? 막 못하는 거에 대한 이상한 막 그런 이상한 후회 같은 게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골프를 이제 내가 조금만 경제력이 좋아지면 할 거야. 조금만 시간 나면 할 거야. 우리 애들 좀 크면 할 거야. 이렇게. 그래서 그 미뤄왔던 숙제들처럼 그런 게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테크노마트를 갔다가 길을 잃은 거예요. 내가 아주 18번이 길 잃는 아이인데 딱 근데 엘리베이터를 잘못했는데 그게 막 광고가 막 있는 거예요. 어머, 이 가격이 진짜야? 어머, 그럼 내가 막 너무 그런 것도 비용 이런 거 크게 관심 없이 접근해 볼 수 있겠네 하고 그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간 거예요, 나 그날. 그래서 그날 거기서 등록하고,
제가 그 헬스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날. 근데 어디서 많이 보고 굉장히 그 기가 센 분이 오시더라고. 그러더니 앉아서 상담하시더니 이렇게 헬스장 한번 보더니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누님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긴가민가 했어. 안미애 씨인가? 아닌가? 긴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다음날부터 나오셨나요? 그 주부터 나왔나?
다음 날부터 나왔어.
근데 골프를 막 치고 앉았다 또 치고 막, 예, 그러시는 거야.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바로 나오셨네. 그러면서 접했죠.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이렇게 지나니까 <laughs> 언젠가부터 그 우리 이제 오래된 그 센터 골프장에서 대빵이 돼 있더라고, 이걸로.
아, <laughs> 대박까지 아니고 인사를 참 열심히 했죠. 왜냐하면 그냥 여기에 들어오는 소속감 같은 느낌으로 눈 맞추고 알아야 하고, 그리고 맨날 매일 마주치면서 눈을 말똥말똥 이럴 순 없잖아요. 그 내가 약간 친절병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그러고 다닌 것 같아.
저 이후로 처음이었을 겁니다. <laughs> 제가 어르신들한테 일부러 인사를 드렸거든요.
우리가 끼쟁이라서 그래.
그래서 다행이더라고, 속으로.
<laughs>
야, 다행이다. 아, 나 이제 인사 더 안 해도 되겠구나.
그치? 어느 순간이 와.
어,
그죠?
어, 어,
내가 편해지는 순간에 가기까지 나의 노력도 필요한 거지, 항상.
어.
내가 제일 얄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노력 없이 날로 먹으려고 하는 사람 정말 얄밉고 싫어.
아,
근데 이제 본인들은 그걸 모르니까 그렇게 하겠지만 경우론자예요. 저는 경우론자고, 요새 좀 골프장에서 핫한 얘기들, 언니들, 저는 이제 필드를 안 가보니까 이거 큰일 났다, 끝도 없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알아서 끊어.
아니, 끊을 필요 없어요. 3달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상관없어요.
그러면 뭐, 그거 민폐 아니면은.
아유.
저는 이런 걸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필드 갔던 언니들의 얘기가, 언니들도 있고, 제 동갑, 뭐, 갑장내기들도 있고, 여자들은 하잖아, 후사를. 그러니까 갔다 와서 하는 말들이, 캐디들이, 저는 이제 골프 입문하기 전부터 이런 얘기 들었어요. 골프복을 진퉁짝퉁을 걔네들이 다 알아본대요. 캐디 하시는 분들이. 근데 사실 캐디들도 프로페셔널한 직업은 맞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볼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그거를 알아보는 순간 그 어떤 자기가 그날 담당한 그 고객들에 대한 서비스 마인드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아, 근데 나 겁이 확 나더라고.
음,
나는 짝퉁 전문이거든. <laughs> 그래서 어머 어머 막 그런 거 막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 있으면 나 짝퉁이라도 사는 사람인데 어떡하나, 그런 겁도 먹었었고. 그리고 뭐 캐디들이 뭐 몇 메타 거리 보세요, 뭐 저기 보세요, 뭐 이런데 그거를 좀 책임감 없이 해서 뭐 약간 트러블도 일어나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또 캐디 분들이 사과를 안 한다, 이런 좀 캐디들의 그 뒷담화들을 제가 요즘 계속 듣게 돼요. 근데 그런 부분을 듣다 보니 왜 그린에 나간 분들이 캐디한테 거꾸로 그렇게 휘말려 가는 그런 상황이 될까, 이런 거에 대한 논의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걸 경우라고 생각해서 경우적으로 저는 딱 얘기할 것 같거든요. 만약에 캐디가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행동을 했어. 근데 이건 경우가 아니야. 그러면은 저는 오늘 그 캐디분을 고용을 한 거고, 내가 payment를 당신에게 했고, 당신이 나한테 이런 경우로 이렇게 하면 저는 바꾸겠습니다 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라든가, 그 상황에 맞는 컴플레인을 할 것 같거든요. 근데 당하고들 오시는 거야, 다들. 아, 그게 조금 대등한 위치에서 같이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갑을 관계는 아니야.
아니, 캐디분들이 다 프로페셔널하진 않습니다, 솔직히.
음. 그건 성격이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은 캐디라는 직업을 뭐 프로 입문자인데 안 돼서 뭐 전문 캐디로 나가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단지 이제 뭐 캐디분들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거기 온 거잖아요, 직장.
음, 즉, 음,
근데 지식이 처음부터 많아가지고 온 게 아니라 배우면서 하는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완벽할 수 없고 또 프로페셔널 할 수 없고 또 이제 골프는 매너라 그러는데 골프 치러 오신 그 4명의 팀원들이 매너를 진짜 개똥 매너로 부리면 캐디분들도 화가 나실 거고 어떠한 상황인지 저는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나도 그 상황에 맞게 경우적인 것만 지킨다면 우리 그 골린이 골퍼들이 그린에 가서 그런 수모를 당했다고 생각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음,
막 약간 듣다 보면 수모를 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음,
그러다 보면 나도 캐디에 대해서 안 좋은 그런 선입견 같은 걸 가질까 봐 오늘 난 이제 오늘에도 그랬어. 저는 그 상황을 100% 모르지만 나의 경우에 그 상황이었다면 나는 컴플레인 한다. 그 자리에서. 나는 백화점 가서도 만약에 그 상황에 그 경우가 아니라면 갑질 을이 아니라 경우가 없는 상황이라면 나는 할 것이다.
음.
근데 이제 요새는 갑을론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막 그린에 막 가고 싶은 게 막 요새 그 캐디 얘기를 좀 겁이 나더라고. 왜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면서.
그, 근데 제 생각인데 그들은 최선을 다합니다. 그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저도 많이는 안 가봤지만 근데 어떠한 경우에서 이제 골린이 이제 처음에 머리 올릴 때 말씀하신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 모르겠는데 가장 좋은 거는 한 팀이 4명이서 치는 거잖아요.
음,
만약에 누나가 생초보로 갔을 때 3명이 캐디분한테 전담을 시키는 거죠.
음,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해봤으니까 거리만 이렇게 얘기해주고 한마디로 누님한테 누나한테 몰빵을 시키는 거지.
음, 음, 음,
그냥 옆에 있어라. 오늘 머리 올리니까.
음, 음.
그러면은 아무 문제 될 게 없거든요. 왜냐면 고수라기보다 구력이 오래된 사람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치거든. 다 요즘 이거 보고.
그치, 그치. 이거 보고.
예, 그러니까 그거를,
뭐, 그 거리도 100m인데 200m 보세요. 뭐, 이렇게 뭐, 거짓말을 한다고 이런다는 거예요.
아, 그거는,
그러니까 자꾸 불신이 드는 거죠. 이제 골린이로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누나한테 거짓말 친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200m, 100m를 200m라고 얘기할 수 있는 캐디는 아무도 없거든.
음. 그렇게까지 하면서 캐디에 대한 그 자기가 당한 거를 해야 되나?
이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어, 그쵸.
왜냐면은 그들은
그 자기가 봐도 100m 정도는 알아야지 되지 않을까?
거기 직원이기 때문에 직원이기라기보다 거기서 매일 입고 코스를 어느 누구보다 잘 압니다. 어디 위치가 몇 미터 남고 그거를 걔네들은 다 아는데 아니 100m인데 200m라고 말하면은 그거는 만약에 그런 실수는 나오기 힘들고 뭐 120m다.
이게 빠삭하게 알 것 같은데. 그러면은 기분 나빴어, 본인이. <laughs> 본인이 그 캐디에 대해서 뭔가 기분 나빴어.
내가 봤을 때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거.
이게 이런 인격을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평상시 사고방식이 저희 아이들한테도 그래요. 우리나라 사람들 그런 얘기 막 이렇게 툭 치거나 또는 뭐 하라, 고마워, 미안해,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을 되게 특히 남자분들은 더 되게 쑥스러워하는 것 같고, 또 나이가 연배가 올라갈수록 아유 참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이런 말들이 되게 부족해요. 저는 골프장에 가서도 그런 매너를 하면은 구달지게 뭐 나를 저게 구박해서 이런 생각은 안 할 것 같긴 해요. 수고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라든가 먼저 좀 좋게 보이게, 뭐 안녕하세요 인사도 그런 맥락이거든요. 그럼 뭐 저 사람한테 내가 뭐 할 거 있다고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그냥 그분과 만났을 때 그냥 그 눈맞춤 한 번이 내 마음이고 내 배려고 또 친해지자는 어떤 그 신호거든. 그래서 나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달고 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좀 세게 생겼잖아요. 약간 무당 아니냐는 소리도 들어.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거 보러 가면 헉, 언니가 더 잘 알겠네 뭐 이런 말도 잘 듣거든요. 저는 이제 그렇게 세게 인상이 그래서 그런지 그냥 저는 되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이런 말 좀 달고 살아요.
그러니까 캐디 200, 아니, 그러니까 캐디 200m에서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를 또 연결이 된 건가요?
좀 녹아. 표정이. 그런가?
예.
그렇게 되네. 왜냐면 이제 경우적인 얘기를 또 내가 골린이어서 그 알고 싶은 부분 선입견을 좀 없애고 싶어서 많이 그래도 가본 사람이 아니까.
어, 아니,
이렇게 캐디들이 계속 나오고 심지어는 내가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얼마나 또 캐디분들이 또 그 진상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나오고 그러니까 이거 이러다가 무슨
아니, 그 서로, 아니, 그러니까 누나 이게 서로 매너만 지키면 그럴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즐기러 갔는데 인상 써볼까 봐. 그러게요. 근데 그게 그래서
예, 이게 나는 누나가 괜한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아니 나 그래서 그런 선입견을 보면 막 무장을 하고 <laughs> 가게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나 이러면 안 되는데 나는 딱 경우적이니까 그 상황은 경우적으로 판단해야 돼.
아니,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아무 무방비 상태에서 누군가 나를 살짝 무시하는 것도 기분은 나쁘니까.
아니 뭐,
그런 경우가 발생할까 봐
아닙니다.
이런 게 굉장히 좀 중요했던 것 같아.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캐디분한테 실수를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돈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합니다. 제가 여지껏 본 사람에서 손님들한테 함부로 이렇게 하는 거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치.
만약에 뭐 게임 운영하는 데서 미숙하다 그러면은 뭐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끼리 끝나고 얘기할 수 있었고 할 수 있겠지만 그들이 함부로 할 수는 없거든요.
음. 그쵸. 그들도 한편으로는 그런 프로페셔널함도 있을 거고, 그리고 조언자일 수도 있어요. 필드에 가서. 왜냐하면 필드를 그 사람들이 여러 번 돌아봤기 때문에 저도 알듯이. 근데 그것도 이해하겠는데 그들도 피곤해 지쳐서 은연중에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염려가 되더라고.
제 생각인데 누나가 그거 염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신경 안 써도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당할 사람은 아니지, 내가 또.
아니, 당하고, 아니, 그럴 사람들이 아니라니까.
음,
이게 지금 안 좋은 쪽으로 캐디분이 선생님들한테 이제 경험이 없으시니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절대 안 그래요.
음, 음. 나는 치는 입장이라서 또 그렇게 들을 수도 있어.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200m, 100m는 200m라고 얘기 듣는 건 내 처음이네.
음.
그거는, 말도 안 돼요, 그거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상하다. 내 눈으로 봐도 100m, 200m는 확실히 확 차이가 날 텐데 어떻게 그렇게 그럼 그렇게 말한 캐디 말을 믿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치?
딱 보면 나오지. 중요한 게 200m인데 내가 무슨 채를 잡고 200m를 보낼 수 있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잘 모르지만 100m 남았어. 근데 그 우드를 뭐 잡고 유틸을 잡고 칠 수는 없는 거잖아요. 100m 날 수 있는 뭐 피칭이나 뭐 기타 등등 그런 거를 잡으면 되는 건데 좀 그 부분은 그냥 장난친 걸로 누나 지인분이 그렇게 딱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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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캐디분들이 많이 와가지고 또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아니, 이게 아무것도 아닌 얘기 같아도 남이 볼 땐 수다인 것 같아도 이렇게 주고받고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면 내가 가졌던 선입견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찬희 씨가 항상 뭔가 관점을 볼 때 좀 프로페셔널한 게 있어, 있기는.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수다에도 나를 설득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졌던 선입견 같은 거를 이렇게 좀 녹여준다 그럴까? 그런 어떤 스킬이 있는 친구라서 제가 왜 이 친구를 참 좋아하는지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잠깐 목이 아파서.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아, 담배 끊어. 목 자꾸 아파.
이게 건조해서 그래요.
응, 응.
또 이제 넘어가면은 또 센터에 가면은 누나가 도시락을 이만큼 싸와요. 그러면 여자들이 막 달려가 막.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막 한 명씩 또 무영이 누나, 선이 누나, 누구, 야야야, 창희야 빨리 와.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음식 조절을 하고 있어서 거의 못 먹는데,
몇 번 부르다가 나도 안 불러. 아, 본인은.
다 이렇게 모여. 여자들이 다 모여서 거기서 1시간 동안 밥 먹고 있어. 되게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에요. 그 미애 누나는 그 도시락을 일일이 다 싸가지고 손수 사오는 게 아니라.
아니, 그건 나의 어떤 재미. 응. 그리고 이렇게 잠깐 짜투리 시간 남는 시간에 냉장고를 보면 이런 것들이 그냥 내가 지나치면 다 버려질 수 있는 것들이거든. 하루 이틀 3일 4일 이러면서 난 또 그 꼴을 못 봐. 그러니까 싱싱할 때 빨리 소진을 하려면 나눠 먹는 게 최고의 방법이죠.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아, 우리 식구 뭐 한 번 먹었고 그래도 싱싱하다 있다. 그런데 양이 꽤 된다. 그럼 얼른 만드는 거지.
음.
근데 내가 이제 손이 또 빠르다 보니까 뚝딱뚝딱 하고 도시락도 싸던 사람이 한다고 그냥 후다닥 싸요. 막 고생해서 싸면 그거 못해.